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일 네, 수요일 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어제 네, 미 증시 급등을 했는데 그죠? 특히 나스닥 삼 퍼센트대 급등했는데 우리 국내 증시는 네, 그만큼 급등세를 이어나가지 못하네요. 일단 장 초반 네, 상승분 조금 네, 반납을 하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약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코스피가 한 영 점 육 퍼센트대, 코스닥이 일 퍼센트대에서 상승 마감이 되었는데요. 일단은 말 그대로 네, 미 증시는 모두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국내 증시는 역시나 네, 힘을 못 쓰고 있네요. 일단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도 일단은 뭐 다 빨간불로 켰지만 말 그대로 조금 시장 대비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미선물 삼 대 지수 현재 뭐 상승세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다우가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팔, 그리고 나스닥 영 점 사삼 퍼센트대에서 모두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장 초반 대비해서 상승폭 마찬가지 조금 반납했습니다. 뭐 미선물 영향도 한 몫을 했겠죠. 우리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 부분이었고요. 오늘 일단 뭐 대형마트, 특히 이마트가 많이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 기대해서 뭐 또 저걸 온라인 투표를 한다고 하죠. 대형마트의 의무 휴-, 휴업 규제 폐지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십 일 증시에 이마트와 롯데쇼핑이 강세를 보였다라고 하면서 이마트 네, 팔 점 삼 퍼센트 올랐다고 하고요. 롯데쇼핑 사 퍼센트 올랐다고 합니다. 이날 내 대통령실 국민제안 열 건을 발표하면서 그중 하나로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를 꼽았다고 합니다. 이십일 일부터 네, 열흘 동안 국민제안 홈페이지 온라인 투표를 통해 열 건 중에서 세 건을 추린 뒤 그 내용을 실제 국, 국정에 반영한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뭐 의무 휴, 의무 휴업 규제 네, 폐지될 가능성에 네, 이마트, 롯데 쇼핑 또 올랐다고 하네요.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가 현실화될 경우 대형마트의 점포당 매출액은 단순 계산 시 십 퍼센트가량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마트 오늘 팔 퍼센트대 급등했고요. 오늘 일단 네, 크래프톤도 그죠? 뭐 좋게 또 말 그대로 급등세 보였죠. 물론 또 장 후반 들어서 조금 반납을 했지만 마감이 대략 오 퍼센트대에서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크래프톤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이십오만 원 선 회복했다라고 했는데 종가상으로는 이십사만 칠천 원대 마감이 되었고요. 일단 네, 크래프톤 뭐 증권사 목표가들 서로 조금 네, 천차만별입니다. 현대차 증권이 사십만 원대로 가장 많고요. 가장 적은 쪽이 하나투자랑 삼성증권의 삼십만 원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목표가에 대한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연말에 그죠? 네, 칼리스토 프로토콜 신작 그게 출시가 되는 부분이니까 신작 출시 전까지 뭐 들고, 들고 가는 전략 뭐 계속 뭐 유효한 부분이고요. 뭐 중간중간에 뭐 수익 나시면 또 익절하시는 부분도 괜찮고 말 그대로 오늘도 일단 또 말 그대로 급등 뭐 칠, 팔 퍼센트대까지 급등했다가 오 퍼센트대 정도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네, 일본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조코바, 네, 시오노기 제약 부분이죠. 일동제약이랑 같이 하고 있는 일본에서 긴급 승인 심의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목소리는 일동제약이라고 하는데 시오노기는 이 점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네, 일동제약은 보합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오후 두 시 뭐 회의 예정이라고 하면 뭐 네 시나 한 여섯 시 사이쯤에 또 일동제약의 또 시오노기 제약의 조코바 긴급 사용 승인 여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좋게 나온다고 하면 그죠. 또 시간 외에서 또 움직이겠고, 안 좋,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하면 또 시간 외에서 빠지는 부분이겠죠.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조금, 전체적으로 조금 네, 좋을 가능성, 네. 지난달 회의도 오후 늦게 마무리되며 다음날 아침 일찍 심의 결과가 공, 공식 확인됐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일 아침 시오노기 제약에서 결과와 함께 공식 입장을 발표할 것이다. 내일 아침 정도에 나온다고 하네요. 일단은 그러면 오늘 모르겠네요. 말 그대로 그죠? 네. 조금 상승에 베팅을 하느냐, 하락에 베팅을 하느냐. 네. 아무튼 일동제약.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네, 포스코 에너지 합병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종합에너지사 탄생 초읽기라고 하는데요. 포스코 그룹의 종합상사 계열사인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액화 천연가스 발전 자회사 포스코 에너지가 합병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양사의 적정 합병 비율을 도출, 도출하기 위한 기업 가치 평가를 진행하고 있으며 비율 산정이 끝나면 최종 합병 방안을 선택한 이후에 연내 합병 절차를 마무리할 정이, 마무리할 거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거의 종가상으, 종가상으로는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게 또 합병에 대한 또 시너지 부분 자체가 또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일단은 오늘은, 오늘은 네, 거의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아침에 네, 영상에 올려드렸죠. 물론 어제 나온 소식이었습니다. 네, 시장 조성자 금감원에서 네, 사백팔십칠억 원 네, 과징금을 부과를 했지만 금융위에서 그죠. 일단은 무효, 무효 판결을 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사백팔십칠억 원 과징금 무효지만 상처 남은 시장 조성자 재개는 언제쯤에서 뭐 거래소 쪽에서는 재개, 재개를 빨리 뭐 서두를 계획이다라고 하는데 증권사 쪽에서는 그죠. 일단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줘야 된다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 조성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시장 조성자 부분이었죠. 특히 셀트리온 그죠. 네. 여하튼 뭐 이제 뭐 금감원에서는 과징금을 부과를 했지만 정선위에서는 반대를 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또 뭐 과징금 부과할 수는 없는 상황이겠지만 시장 조성자에 대한 부분 제대로 조금 네, 똑바로 관리 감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기관 순매수 일 위, 네, 네이버입니다. 이백팔십칠억. 그리고 이마트, 아까 그죠? 의무, 의무 휴업 해제 관련 건에서 급등을 했다고 했죠. 이백팔십사억. 그리고 네, 크래프톤 이백사십억. 하나금융지주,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부분이고요. 기관 순매도 일 위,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사백사십육억. 그리고 케이티, 기아, 현대차, 한국항공우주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수 일 위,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기관은 팔고, 네, 외국인은 사고 있습니다. 팔백사십삼억대 부분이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엘지이노텍, 에이치엠엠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도 일 위, 네, 삼성전자, 오늘은 또 팔았네요. 천구백이십일억. 그리고 하나금융지주, 한국항공우주, 네이버, 이마트를 네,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의 수급 현황, 기관 순매수 일 위, 제이와이피 오십이억대 부분이고요. 다음 아프리카티비, 엘엔에프, 위메이드, 카카오게임즈 부분입니다. 기관 순매도 일 위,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범한퓨얼셀, 그리고 원익큐엔씨, 하나머티리얼스, 휴마시스 부분이고요. 외국인 순매수 일 위, 네, 엘엔에프, 그리고 박셀바이오, 노터스, 박셀바이오 오늘도 뭐 사 퍼센트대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노터스, 에코프로, 엑세스바이오, 에이치케이이노엔. 간만에 그죠? 오늘 일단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죠. 외국인, 네, 사십이억대 매수를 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십이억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외국인 순매도 일 위, 네, 에코프로 비엠, 아프리카티비, 에스엠, 알테오젠, 제이와이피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외국인, 간만에 제약 쪽으로 외국인 순매수 좀 많이 들어왔네요. 사십이억대 들어왔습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코스피 영 점 육칠 퍼센트 해서 상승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천삼백팔십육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시가는 일 점 사구 말 그대로 높게 시작했는데 고가 일 점 육오, 네, 종가는 영 점 육칠 해서 하락, 네, 영 점 육칠에서 조금 네, 상승폭을 많이 반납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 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한 칠백구십 포인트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시가가 일 점 삼육 퍼센트, 고가가 일 점 칠사 대비해서 그죠? 일 점 공칠에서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오늘 국내 증시 뭐 힘을 못 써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미 증시는 급등했는데 그죠? 코스피 영 점 칠 퍼센트, 코스닥 일 퍼센트대에서 상승 마무리가 되었고, 일단은 외국인 선물 매도가 조금 더 나왔네요. 오천육백 건 일단은 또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아시아 증시 모두 내 상승하고 있고요. 일본 니케이 이 점 육칠 퍼센트대 급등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퍼센트대 급등. 적어도 이렇게는 나와야 되는데 그죠? 일본 니케이처럼.
중국 상해 영 점 육, 홍콩 항생 일 퍼센트, 홍콩 H 일 점 삼구, 대만 영 점 이칠 퍼센트대에서 아시아 증시내 모두 상승 마감 및 상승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다시 조금 그죠? 아까 장초에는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약보합 영 점 영사 하락한 천삼백십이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조금 내 상승, 장초 대비해서 조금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개인만 매수했네요. 개인만 육백사십팔억 매수했고 외국인 사백억, 그리고 기관 오백팔십억에서 양 매도. 금융투자는 오 일 연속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팔고 있고요. 코스닥 반, 반대로 기관만 매수했습니다. 이백팔십팔억, 네. 개인 이백사십오억 네, 매도였고요. 일단은 뭐 금융투자는 코스닥에서는 사고 있고, 네, 코스피에서는 팔고 있습니다. 코스피의 상승 섹터, 네, 비금속 광물이 이 점 일삼, 화학, 증권, 금융업 쪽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하락 쪽이 음식료업, 운수장비, 통신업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비금속 광물업종, 유니온 머티리얼스, 포스코 케미칼, 네, 한일홀딩스. 포스코 케미칼이 내일 실적 발표가 있을 겁니다. 코스닥의 상승 섹터, 네, 금융, 방송 서비스, 통신 방송 서비스, 오락 문화 부분이고요. 하락 쪽은 산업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금융 쪽, 오늘은 또 금융 쪽의 흐름이 괜찮았고요. 대성 창투 때문이었네요. 상한가, 우리기술투자, 미래에셋 벤처, 뭐 에스비에스 인베스트, 아주 아이비 투자에서 대성 창투, 오늘 상한가 간 이유가 있을까요? 뭐 좀 나와 있지는 않은 듯한데, 그죠? 대성 창투 갑자기 내 거래량 실리면서 상한가로 급등을 해버려서 마감, 마무리가 되었네요. 우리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네. 삼성전자, 약보합, 기아, 현대모비스, 에스케이 정도만 빠졌고요. 나머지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나마 조금 상승폭이 나온 쪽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외국인 팔십이만 삼천 주 샀고, 외국인은 오 일 연속 매수하고 있네요. 기관과 개인은 팔고 있고요. 엘지화학, 뭐 오늘도 뭐 옐런 이슈라고 하는 데죠. 이차전지, 이차전지, 네. 삼성 에스디아이 이 점 오칠 퍼센트대, 그리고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순으로 상승 마무리가 되었고요. 셀트리온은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에코프로비엠, 알테오젠, 동진쎄미켐, 에스티팜 하락했고요. 헬스케어가 일 퍼센트대, 그리고 에이치엘비 삼 점 구 퍼센트대, 그리고 제약 이 퍼센트대, 그죠? 아까 외국인 매수가 조금 많이 들어왔죠. 스튜디오 드래곤, 뭐 넷플릭스 이슈 부분으로 조금 오 퍼센트대, 씨제이이엔엠도 삼 퍼센트대 등등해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실적 공시가 나왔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 분기 연속 네, 흑자에 말 그대로 매출 급증, 외국인 기관 양 매수, 네, 외국인 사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연기금도 오늘은 소폭 네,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공매도 수량 다시 조금 더 나왔네요. 십만 칠천 주, 어제 삼만 삼천 주대에서 네, 칠만 칠천 주대로 조금 더 나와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상한가, 대성창투, 대동전자, 대한과학 부분이고요. 상승 쪽 대동기어, 우리기술투자, 알로이스, 키다리스튜디오가 십사 퍼센트대 같네요. 펜엔트도 십 퍼센트대, 락앤락 구 퍼센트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의약품 지수 영 점 칠, 코스닥 제약 일 점 삼 퍼센트대에서 상승 마무리가 되었고요. 셀트리온 네, 오백 원 상승한 네, 십팔만 사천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거래량 이십삼만 구천 주, 전일 거래비랑 비슷하게 나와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시가가 십팔만 오천 원, 고가가 십팔만 육천오백 원에서 일 점 육삼 퍼센트, 저가가 십팔만 삼천 원대 부근이었습니다. 매도 일 위 엔에이치투자, 제이피모건 팔았고, 매수 일 위 키움, 뭐 신한, 한국, 시티그룹 뭐 계속 사고 있죠. 육 일 연속 시티그룹 계속 사고 있고, 씨에스증권도 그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몰래 몰래 이렇게 대규모, 대규모 수량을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네, 십 일 연속이죠. 십 일 연속 네, 씨에스증권이 네, 셀트리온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금일 공매도 수량 네, 팔천칠백 주에 삼 퍼센트대 나왔습니다. 어제 만 팔천 주에 팔 퍼센트대 공매도 수량 또 최근 들어서 가장 적게 또 나왔네요. 팔천칠백 주. 차트는 오일선 아래에서 네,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은 뭐 저점은 계속 높여가고 있는 부분이죠. 네, 오일선 아래에서 음봉 마무리. 수급은 네, 외국인 기관 양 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외국인 만 육천 주, 기관 간만에 그죠? 사 일 연속 차익 물량, 네, 차익 실현하다가 오늘은 삼천 주가량 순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외국인은 네, 파, 칠월 팔일부터 계속 사고 있고, 개인만 만 구천 주 매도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은 팔고, 사모펀드는 사고, 연기금 사천오백 주가량 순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사주 남은 수량 이만 오천 주, 체결량은 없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일 퍼센트 상승한 칠만 칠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거래량 사십팔만 육천 주에 네, 전일 거래비 백이십칠 퍼센트대 나왔습니다. 전일보다 거래량은 조금 더 늘면서 일 퍼센트 상승 마무리가 되었고요. 시가가 칠만 칠백 원, 네, 보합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고가가 칠만 천 원, 그리고 저가가 육만 구천팔백 원대 부분이었습니다. 매도 창구 일 위 한국증권이고, 골드만 또 갑자기 나왔네요. 이만 칠천 주, 이만 칠천 주 순매도했고, 유비에스 만 칠천 주, 유비에스 쪽은 그죠? 오 일 연속 매도세를 보이고 있고, 제이피모건 계속 사고 있습니다. 네, 또 샀다가 또 팔겠죠. 여하튼 제이피모건 구 일 연속 네, 헬스케어 순매수 보이고 있고요. 모건서울 이틀 연속 순매수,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죠? 장중에 이십일선 지지, 이십일선 잠깐 터치를 하고, 그죠? 보합, 오일선 위에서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차트 상으로는 이제 다시 조금 내 좋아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내일쯤이면 다시 좀 오일선, 이십일선 터치를 할 듯한데요. 이십일선 터치하고 다시 오일선이 좀 우상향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매도 수량 오만 이천 주에 십 퍼센트대 나왔고요. 어제 사만 주대 십 퍼센트대 나왔죠. 그래서 최근 오 일간 공매도 거래 비중 십 퍼센트대 부분으로 큰 이슈사항은 없습니다. 차트, 단기 차트 상으로는 그죠? 셀트리온 차트보다는 헬스케어 차트가 조금 더 나은 부분이죠. 수급 현황, 네, 외국인만 매수했네요. 삼만 천 주 외국인만 매수했고, 개인 삼만 천 주, 기관 칠천 주, 기관 오 일 연속 네, 차익 물량 나오는데 일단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제 만 천 주에서 그죠? 오늘 칠천 주가량 매도세 줄어들고 있는 부분, 다시 오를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금융투자 사모펀드는 사고, 네, 연기금이 오늘 이만 주 팔았네요. 연기금만 조금 이렇게 안 팔았으면 그죠? 이게 조금 다시 순매수로 돌아서는 부분인데 연기금의 매도 물량이 이만 주 조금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네, 가장 강한 모습, 어제도 가장 강한 모습 부분이었죠. 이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팔만 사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거래량 십육만 이천 주, 거래량도 많이 늘어났네요. 이백사십구 퍼센트대. 시가가 칠만 구천오백 원, 고가가 팔만 천삼백 원에서 삼 점 팔 퍼센트대까지 상승했습니다. 저가가 네, 칠만 구천 원대 부분이었고요. 매도 창구 일 위 키움, 그리고 제이피모건, 네, 매수 일 위 한국증권, 네, 그리고 제이피모건, 씨에스증권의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제약이 그죠? 차트상으로는 가장 좋은 모습이죠. 어제 오일선, 이십일선 동시 돌파했고 오늘은 갭 상승해서 가장 좋은 모습에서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공매도 수량 네, 삼천사백 주에 이 퍼센트대, 어제 삼천오백 주에 오 퍼센트대, 뭐 공매도 이슈사항, 그죠? 뭐 이슈사항은 없고, 보셨다시피 외국인 매수세 오늘 많이 들어왔죠. 오만 이천 주 들어왔습니다. 개인이 오만 사천 주 팔고 기관이 소폭 네, 매도했고요. 프로그램 오만 천 주, 네, 금융투자 샀고 사모펀드도 샀고, 그래서 오늘 아무튼 뭐 이번 주 들어서는 일단은 셀트리온 제약이 그동안 또 제일 약했던 거죠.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장 강한 모습. 차트상으로도 지금 현재는 셀트리온 제약이 또 가장 좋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헬스케어, 그 다음 또 셀트리온 부분입니다. 뭐 셀트리온 삼형제 계속 내 약간 키 맞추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동안 힘이, 힘을 못 썼던 제약이 올라오고 또다시 또 뭐 헬스케어가 올라오고 그죠. 또 셀트리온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오늘 일단 뭐 시장은 코스피가 영 점 육칠 퍼센트대, 코스닥 일 퍼센트대 해서 상승 마무리가 되었지만 전체적으로 아직 제약 바이오 섹터 쪽으로는 수급이 조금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죠, 거래량 줄면서 지금 차트 모양을 조금 좋게 좋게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조만간 다시 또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에게 또 수급이 또 들어올 겁니다. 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칠월 이십일, 네, 오늘 하루도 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